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뽑을 거는요, 오랜만에 거미줄 뽑기 한번 해볼 건데, 일본 정품 키링이 있습니다. 저 거미줄에 넣어서 뽑기만 하면 되죠. 집게 모양은 거의 진짜 크레인 수준이고요. 거미줄을 예전에는 끊어서 했는데 지금은 뭐 끊는 건 사실 별 의미가 없고 그냥 집어넣어도 잘 나올 것 같긴 해요. 작은 거는. 큰 거는 잘 모르겠고 예전에 비해서 구멍이 많이 널널해졌죠. 뭉쳐있는 데를 잡으면 우연히 하나 얻어 걸릴 수가 있어요. 아니네. 작은 거를 하나를 잡긴 조금 어렵기 때문에 많이 좀 뭉쳐있을 때. 오! 그렇지, 다이렉트. 요즘에 일본 정품 키링, 뭐 거미줄에 들어있는 예전처럼 그렇게 인형이 비싸지가 않기 때문에, 물론 일본에서 나오는 파는 가격은 똑같아요. 우리나라에서 과하게 인형값이 비싸졌던 거지, 그 값이 다시 이제 안정이 되면서 조금 난이도가 많이 떨어졌죠, 예전보다. 예전엔 뭐 살벌했죠. 오, 좋다. 아이고. 큰 거 말고 작은 거 위주로 좀 노릴게요. 하나 이렇게 꼭 택에 걸리는 게 있더라고요. 집게가 많이 또 구부러져 있기 때문에 쿵 하지만 않으면. 오, 보셨나요? 잡았나? 카메라에? 좀 뭉쳐있는 데를 노려야 돼, 뭉쳐있는. 아, 이거 긁어올까? 긁어서 저쪽으로 끌고만 가면 저는 다 나올 것 같은데. 아, 쳐! 하나 친다. 오케이. 일단 끝났고 10,000원에 2개 나왔어요. 얘들도 나올 것 같아. 저 나왔죠? 시로쿠마 나왔고요. 옆라인 쿵 없는 라인이죠? 이쪽이. 어? 너무 구부러져 있어가지고 안 벌리는구나. 오, 좋다. 4개 다 떨어져. 끌어, 끌어, 끌어. 어휴. 쟤는 택이 커가지고 쟤는 나오기 어려울 것 같다. 구멍이 잘못 들어갔는데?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포인트 될 만한 구멍이 좀 많아요. 보시면
그냥 놔둬봐요 한번.
고무줄을 예전에 우리가 꼼수로 뽑는다 해서 고무줄을 끊었는데 지금은 그 방송이 나가고 나서 이제 전국의 고무줄이 한 2겹, 3겹으로 바뀌었죠. 한 줄에서. 역시 첫 세팅이 제일 좋아. 요새는 조금만 아이고 왜 이래. 조금만 낡아지 기세가 보이면은 바로 보수 작업에 들어가기 때문에 고무줄 세팅 보는 것도 흔하지 않아요, 요즘엔 이제. 자꾸 이제 끊어지고 그런 문제가 생겨서 잘 안 하시더라고. 일본 정품 인형이 이제 인기가 많이 빠진 게 사실 제일 큰 역할 했죠. 별데 다 낀다. 이제 이렇게 많이 흩어져 있을 때는 사실 좋진 않죠. 잡기가. 치고 빠지게 한번 해야 되겠는데. 야, 어디 잡아야 되지?
얘는 이 사이즈는 우리나라 나온 그 국산 키링하고 크기가 거의 똑같아갖고 분간이 잘 안되네. 한글이 있고 없고 차이예요, 솔직히 퀄이. 와우.
잉?
응? 이건 낀 거야 뭐야.
EV.
얘들 구멍을 다 막고 있는데? 지금 이제 좀 퍼져가지고.
제가 뭐였지?
알로라 나옹이.
제가 나옹이었나?
나옹이. 다음 게 이제 페르시오리.
얘는 참 추억의 인형들이네.
이 집게 모양이면은 끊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끊는 거보다 집어서 뽑는 게 더 빨라. 위에 세 줄만 끊어도 뭐, 이거 아까 적립하면은 하나에 5점씩이라 했는데 몇 개 나오는지 보고 정할게요. 여기에 한 200 몇십 점 있더라고요.
아, 저 꼬였어.
야, 택이 커가지고 큰일났다, 큰일났어.
아니네. 야, 저 택.
나가는 구멍을 다 막아버렸다.
야, 택 봐.
제 이게 따따도 써야 되는데 따따 쓰면 이게 집게가 안 벌어져가지고.
야, 저 택이 저렇게 넘어가고 저거 나오구나. 생긴 것도 못생긴 게, 씨. 아, 완전 꼬였어, 택 봐.
전국의 알로라 텅구리 팬한테 욕먹어요.
알로 탱글 팬 오세요. 오세요. 현피 얘기해.
극혐.
<laughs> 일단 오시라고. 어차피 좋은 소리 못 들을 거 이걸로 갑시다, 캐릭터.
어우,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예, 여러분들이 나를 이렇게 삐뚤어지게 만들었어요. 오, 야, 저 택이.
팩을 끊어버릴까? 고무줄 끊지 말고?
들어가자. 아이, 와, 도로 빼네, 이런.
어이구, 다시 빼이네. 저런 나옹.
뭔가 줄이 끊어진 거야, 저거?
아니, 원래 처음부터 저랬어. 어?
어?
쓸데없는 행동을 하고 있네. 자, 10,000원만 더 합시다. 어디가 뭉쳐있니? 하나도 못 들어가기다, 이거. 제 화장대, 침대야, 뭐야.
걸려, 아.
안해, 이쪽.
나왔다.
얘는 참 잘 잡혀.
내년 크리스마스 때 쓰는 건가?
내년이라면 올해도 안 지났는데, 아직.
아, 올해.
크리스마스가 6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올해 써야지. 얘 집게 너무 구부러져 있어가지고 따따가 안 돼요.
아, 그래요?
안 펴져, 집게가. 집게가 지들끼리 엉켜 있어가지고.
어? 아.
맞물려 있으니까.
잘 잡으라고 해놓은 건데.
응.
아니, 근데 따따 쓸 일이 별로 없을 것 같긴 해요.
설마 저거 꺼내지 않겠지? 아, 저 택도 저렇게 넘어가 있어. 아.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택 넘어가 있어. 못 나온다고, 저거.
택을 찢어버려요. 예전 고무줄 뽑기 영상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저 택만 잡아요, 택만. 택만 잡아서 꺼내면 나오겠다.
그때랑 지금이랑 어떻게 좀 다른가. 격세지감이에요, 진짜.
어휴, 택 진짜. 어휴.
참 쉬워졌다, 그죠? 오!
그 택 꺼냈다. 어휴.
아, 끝났는데. 10,000원만 더 하기로 했는데.
약속을 못 지키네, 항상.
딱 10,000원만. 오랜만에 딱 10,000원 시작인다, 이거.
또 꼬는 거 아니야, 이번에?
어차피 1,000원은 안 됐었네.
탁! 탁!
오케이.
그래요.
아, 근데 들고 갈 것이 너무 퍼져 있거든요?
이거 스니커 공룡.
쟤는 좀 커.
안 들어갈래.
뭐, 들어는 가겠지만,
집이다, 집.
개집인가?
아! 개집이라니.
개집같이 생겼잖아요.
강아지들이 좀 더 말이 이쁘지 않을까요?
개주,
강아지 집? 강아지 집?
밖에다 개주짐 싸놓자.
강아지 집보다
그냥 저거 해요, 저거. 공룡해요, 공룡.
아니, 들어도 뭐 나와야 들지.
저 피카츄는 안 나오려나? 노란 거 저거. 빠질 것 같아!
어차피 얘, 오, 막 만약에 적립을 한다고 치면은 많이 나오는 게 좋지.
오!
얘까지는 하나 더 뽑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3번 남았거든요?
얘도 택이 커요. 저거 택 봐요. 어마무시하지?
뭐야?
저것 봐.
뭐 점프를?
어마무시하잖아.
살아있는 거 아니야, 저거?
개구리 같아, 개구리.
택! 그렇지.
나왔다. 두 번. 어?
아, 또 택 저로 넘어갔어.
아니야, 택은 아예 바닥으로 떨어졌어요.
그래? 그럼 저 구멍으로 들어와야 되네.
좋다. 아!
뭐요?
다른 애가
그만.
이거 5,000원이면 나오는데.
해?
아니, 그만할래.
<laughs> 이거 이래야 돼. 하지 말라고, 하라고 해야 안 해.
둘. 아, 이거 뽑기 힘든 건데, 제일 작은 거. 3. 많이 나왔어.
이건 뭐야?
5,
이불인가? 침낭인가?
6, 8, 10개, 10개.
잘 나왔어요?
한 6만원? 10개. 이거, 딴 분이 하시겠죠, 뭐. 이렇게 놓고 가면. 적립. 적립, 적립.
하나당 5점입니다.
5, 10, 50점?
네, 아까 얘기 드렸어요.
10개면 50점.
10개예요?
10개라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럼 300점 넘겠다. 자, 요거, 아, 까비이긴 한데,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너무 분량이 또 길어지면 안 되니까. 자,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